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가이드 판호입니다. 이 실험실에는 매튜 크로스라는 박사가 있어요. 흔히 레드맨이라고 부르죠. 더 포레스트 시작할 때 처음에 비행기에서 아들을 데려간 사람이죠. 빨갛게 몸을 칠하고 아들을 데려갔어요. 그 매튜 크로스 박사의 딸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딸의 이름은 메간 크로스예요. 지금 여기 보스의 방에는 메간 크로스가 있고요. 그 매튜 크로스 박사가 저희 아들을 왜 가져갔는지는 게임을 하면서 알게 될 거예요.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 말하진 않을게요. 여기 보스방을 가시면은 메간 크로스가 변형이 돼요. 여기 발자국을 따라 가시면은 저기 끝에 메간 크로스가 있어요. 여기 앞에 무대에 점점 가까워지면은 중앙에 어린아이가 하나 있어요. 자, 어린아이가 비행기를 들고 장난을 치고 있어요. 그리고 바닥에는 색연필이랑 종이들이 있네요. 메간 크로스의 모습이 딱 봐도 이상하죠? 자, 여기서 메간 크로스가 몸에 이상을 느껴요. 점점 이상을 느끼다가 쓰러집니다. 그러다 입에서 이상한 게 나오죠. 이게 보스고요. 이름은 메간 크로스입니다. 네, 이렇게 돌연변이가 돼서 보스가 탄생했어요. 네, 이렇게 생긴 게 메간 크로스고요. 엔딩을 보려면 무조건 잡아야 돼요. 네, 딱 봐도 험악하게 생기고 강력해 보이죠? 네, 확실히 체력이 많고 강력해요. 그리고 너무 빨라요, 얘가. 이동속도도. 다리가 길어서 그런지. 그래서 좀 잡기가 힘든데요. 공략을 하라고 해요. 근접전은 진짜 힘들고요. 원거리를 추천해요. 대표적으로 화살이죠. 활이랑 화살. 그 중에서 뼈 화살도 추천하고요. 그리고 flare gun. Flare gun은 좀 많이 남죠. Flare를 파밍하기 쉬우니까. Flare gun이랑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랑 flare gun을 타이밍 잘 맞춰서 잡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메간 크로스의 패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일단 저렇게 이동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Flare가 멀리 있으면은 이렇게 이동속도가 빨라집니다. 자, 다음에 어떤 스킬을 쓸까요?
자, 이렇게 두 다리로 내려찍는 스킬도 있고요. 돌진을 해서 기습하는 스킬도 있어요. 이렇게 다리 하나로 내려찍는 스킬도 있고, 이렇게 자기가 넘어지면서 긴 다리를 뻗는 스킬도 있어요. 스킬이 굉장히 많죠. 이렇게 다리 늘려서 휘두르는 것도 있고요. 스킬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휘두르는 게 있고, 최근에 패치가 돼서 상향이 됐어요. 패턴이 많아졌더라고요. 저렇게 windmill을 하는 스킬도 있죠. 저는 이게 진짜 강한 스킬이라고 봐요. Windmill을 잘못 걸리면 진짜 너무 아픕니다. 자, 여기 보스가 있는 지역에는 굉장히 넓죠? 그래서 컨트롤하기 굉장히 좋고요. 또 그리고 구석에 자세히 보시면은 가스통이 있어요. 아이고, 이 가스통은 진짜 센 거라서 저게 하나라도 맞으면 진짜 아파서 보스를 잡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거는 4초 뒤에 터져요. 지금 정확히 맞았죠? 이렇게 쓰러지죠. 네, 메간크로스는 강력한 데미지를 받으면 쓰러져요. 그럴 때 좀 때리는 게 좋겠죠. 이런 가스통을 써서 잡는 방법도 좋고요. 자, 여기는 저희가 들어왔던 문인데요. 나갈 수가 있어요, 중간에. 자, 쟤는 못 나오죠. 입구가 작아서. 나갔다고 체력이 재생성되는 것도 아니고요. 자, 이렇게 공격을 해요. 제가 안 보인다고 돌아가기도 해요. 근데 금방 오죠. 이동속도가 빨라서. 이렇게 오면은 달려와요. 그냥 이런 데서 원거리 공격하시면 돼요. 카타나 같은 사거리가 긴 걸로 벽을 때리면 보스가 맞아요. 자, 이런 팁이 있죠. 벽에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벽에 가까워지면 벽을 때리면 돼요. 다이너마이트 같은 것도 문 앞에 던져놓으면 굉장히 좋죠. 멀리 갔을 때 여기 문 앞에 서 있어요. 그럼 달려오죠. 이걸 뿌려주시고 이렇게 맞추시면 되죠.
여기서 벽으로 계속 때렸는데요. 죽었네요, 결국. 개인적으로 뼈갑옷을 무조건 입어야 되고요. 화살 같은 것도 뼈 화살을 쓰시면 좋아요. 멀티로는 저거 잡기가 쉬워요. 그 대신에 싱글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공략을 썼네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